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력 십일월 돼지띠 운세 말씀 부탁드릴게요.
돼지띠 스물일곱의 의뢰생들은 아, 연애와 금전, 사업 아니면 재물 요 사이에서 조금 방황을 할 수 있는 시기예요. 내가 사랑을 취할까 재물을 취할까 조금 방황이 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은데 마음이 그쪽에 다가가지 않으면 금전을 보고 상대를 선택하는 경우가 좀 생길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또 사랑은 좋은데 너무 금전이 없어서, 그래서 사랑이냐 돈이냐 그 기로에 조금 서서 많이 힘든 시기가 좀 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선택의 문제니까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사람을 보고, 금전이 없어도 사람을 보고 가는 사람이 있고 금전을 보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선택한 것의 책임은 충분하게 자기가 지고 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신중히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스물일곱에 금전도 마찬가지고 연애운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이 다 발복이 되는 스물일곱이에요. 그래서 돈도 사랑도 다 같이 어, 쟁취를 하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기로에 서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 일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일을 터, 선택을 할지 이 일을 선택을 해야 될지, 직장도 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하든지, 내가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진로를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를 취득을 하지 않고 다른 쪽으로 바꿔볼까, 이런 기로에 서서 굉장히 방황하는 그런 십일월, 십이월이 될 거예요. 하반기가. 십일월에 그런 경우가 지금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명심 잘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고, 여행은 될 수 있으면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떠나는 여행이 즐거워야 되는데 어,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가 되거나 아니면 사고가 생기거나 이래서 여행은 내가 내가 있는 테두리를 떠나서 먼 곳으로 가는 것들은 조금 흉액이 껴 있어서 좋지 않으니까 어, 여행을 간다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십일월은 삼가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서른아홉의 계해생들은 아, 이, 이게 다른 게 안 나오고 서른아홉의 계해생들은 어, 병마와 조금 싸우는 십일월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병마가 조금 많이 치고 들어오는 이런 달은 내가 하는 일들이 뭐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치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전염병 아니면 피부병 이런 쪽으로 인해서 조금 문제들이 생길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서른아홉의 계해생들은 몸으로 치는 한 달이라서 어디 사고가 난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남이 봤을 때 별로 좋지 않은 질병 이런 거 있죠. 그런 걸로 인해서 조금 고통받을 일이 좀 있으니까 이 부분 주의하세요. 뭐 서른아홉의 계해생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보편적으로 그런 걸로 조금 많이 신경 쓰고 조금 많이 고전하고 어, 힘들어하실 일이 분명히 있거든요. 또 전염병이라고 하니까 또 코로나에 걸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저는 있을 수도 있다고 좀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서른아홉의 운기 자체가 몸으로 치고 유행성 독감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어, 피해가지 못하는 것, 그 때에 맞춰서 들어오는 것들에 있어서 조금 피해가지 못하는 형국이다라고 하니까 서른아홉의 계해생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명심 잘하셔서 좀 조심조심 하셨으면 좋겠어요. 서른아홉의 계해생은 내가 이거밖에 안 나와서 이것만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뭐 직장이나 이런 부분 쉽게 얘기해서 내가 어떤 전염병에 걸리거나 독감에 걸려도 내가 일도 못하고 고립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건 뭐냐면 내가 고립되는 형국에 몸으로 치는 고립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 꼭 명심 잘하셨으면 좋겠고, 쉬운 하나의 신해생들은 어, 심한 갈등을 겪는 구조 안에 들어가 있는 형국이에요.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내가 어느 쪽으로 가면 그 길이 풀려요. 그게 어느 쪽이냐, 동쪽이에요. 그래서 사업도 마찬가지고 또 내가 어떤 일로 인해서 내가 매듭이 풀리지 않을 때는 동쪽에 있는 어떤 업체로 인해서 내가 매듭이 풀릴 수도 있고, 동쪽에서 들어오는 귀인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이 어, 풀어져 나갈 수도 있고 도움을 받을 일이 분명하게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게 심한 갈등을 겪는다고 해서 일이 완전하게 어떤 것들이 막혀 있는 건 아닌데 선택이에요. 내가 북쪽으로 가냐, 동쪽으로 가냐, 서쪽으로 가냐. 이거는 이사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데 나한테 도움이 되는 귀인이나 아니면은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업체나 영업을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동쪽으로 가면 분명하게 내가 어떤 것들을 더 취득을 해서 오실 수 있는 일이 분명하게 있다. 내가 십일월에는 동쪽하고 운기 자체가 발복이 돼서 활짝 열려 있는 거니까 어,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 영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동쪽에서 들어오는 그 귀인의 운을 잘 받으시면은 내가 분명하게 그 운기 자체로 가지고 일을 잘 풀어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내가 어, 심한 갈등을 하고 고민을 하는 게 있다면 동쪽에서 해결할 일이 분명히 있다. 명심 잘하셔서 실마리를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뭐 소신 있는 행동을 하시면 그게 바로 어, 나한테 득이 되는 거고, 내가 소신 있는 행동을 하지 않으시면 지금 심한 갈등 속에서 그대로 정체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누가 뭐라 그래도 한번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 이 생각하고 뭐 설마 저 말이 맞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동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분명하게 뭐가 됐든지 간에 내가 쉽게 얘기해서 무슨 로또를 사도요. 동쪽으로 가서 있는 가게 가서 사시면 내가 뭐 아무것도 안 될 꽝이 될 것도 뭐 삼, 사 등짜리라든가 아니면 뭐 뭐라도 되는가. 이거는 왜냐면 십일월에 이건 내가 팁을 드리는 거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동쪽으로 가서 열리는 이 운기 자체가 십일월에 들어있으니까 명심 잘하세요. 이걸로 인해서 내가 만약에 일이 잘 풀렸다 하시면 저한테 연락하셔가지고 <laughs> 감사 인사 하시든지 감사 댓글 달아주시면 그걸로 감사할게요. 어, 이런 식으로 오십일 의 신해생들 동쪽에 내가 운기 자체가 열려 있어서 사실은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갑자기 제가 머릿속에서 튀어들어와서 하는 얘기니까 막힌 곳을 뚫어주는 형국, 또 막힌 곳을 내가 풀어가는 형국은 동쪽에 있다. 명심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 댓글을 몇 개나 받으려는지 모르겠지만 육십세 세 기해생들 어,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그닥 없어요. 어, 좋은 일 반, 나쁜 일 반. 그래서 무해 무덕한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십일월이 되실 거예요. 어, 모든 일이 다 번창하기는 힘들어도 어, 그걸 잃는 건 순식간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십일월에는 우리 육십삼 세 기해생들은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나쁜 일도 있고 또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고 하는 건데 이게 반반 섞여 있어서 십일월은 그래도 무난하게 잘 넘겼다 이렇게 말씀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단 좋은 일들은 뭐 별로 생각들 안 하시겠지만 나쁜 일들이 혹시 뭐가 있나 걱정되시는 분들은 어, 시비 다툼, 길거리 가시다가 운전하고 가시다가 혹시라도 끼어들기 하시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그냥 참고 넘어가시면 될 건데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싸움이 돼서 뭐 벌금을 낸다든가 이런 식 이런 것들 사소하게 그런 것들이 좀 끼어 있어요. 시비 다툼, 싸움에 연루돼서 어, 조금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관재라고 하기는 뭐 약소한 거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 살다 살다 별꼴을 다 당하네 이런 경우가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만 빼면은 나머지는 다 나쁘지가 않아요. 육십세 세 기해생들은 그냥 과욕 부리지 않고 요걸로 만족을 하시면은 크게 문제 없을 거고요. 칠십다섯 세 정해생들은 성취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됐던 것들이 어 조금 어 운기 자체가 발복해서 뭔가 풀려가는 게 보이는 시국이에요. 지금 십일월이. 그런데 그게 풀리지는 않아요. 조금 더 가야지 풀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조금 내가 소원해졌던 것들, 이런 것들이 좀 하나하나 풀려갈 수 있는 가닥들이 잡히니까 어, 그동안에 내가 안 풀려서 조금 어, 등한시했던 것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검토하고 오시고 또 다시 한번 또 어, 재탐구하시고 이렇게 해서 실수 없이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 어, 사리 판단을 분명하게 잘 하셔야지만 내가 이걸 풀어가는데 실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혹시라도 기운 자체는 발복이 돼 있지만 아직까지 어, 풀어지지는 않습니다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성사하려고 어떤 것을 추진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더 묶여지고 더 엉켜지는 형국이 분명하게 있으니까 어, 그동안에 성취되지 않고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 안 풀렸던 것들은 내년 일월 달이 되면서부터 풀려가요. 양력으로 일월 달, 음력으로는 이월 달까지는 아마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만 어, 조금 준비하시고 가시면 그런 것들이 다 풀려갈 일이 분명하게 있고, 자손의 영화가 있어서 조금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일들이 생기면은 뭐 조금 안 좋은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좀 경사스러운 일이 있으니까 축하받을 일도 있고 나머지는 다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내가 그동안에 정리하려고 했던 거 혹시라도 어, 집을 정리하든가 토지를 정리하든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내년 수가 들어가야지만 내가 손해보지 않고 팔릴 일도 있고 또 일적인 부분도 그때야 가야지만 풀리니까 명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돼지띠들 아, 나름 고력이 많고 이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고집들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내 틀을 웬만하면 깨지 않는 게 돼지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 틀을 깨지 않는다는 거, 어, 내가 바라보고 있는 하늘이 다가 아니라는 거. 왜 돼지는 평생 죽을 때까지 하늘을 못 본다 그러잖아요. 돼지의 그 신체 구조상 하늘을 볼 수 있는 신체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그렇다고 하는데, 돼지띠들은 그래서 굉장히 편협한 게 많아요. 어, 어, 내 거에 내가 생각하는 거 이런 거에 굉장히 편협된 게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만 어, 조금 풀어가고 줄여가시면은 충분하게 내년 수에는 모든 것들이 다 편안하게 풀려가실 수가 있으니까 명심 잘하셔서 슬기롭게 잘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